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케인님을 이겼습니다.
더럽게 이기긴 했지만, 네. 그래도 이겼, <laughs> 이겼으니까. 음! 스틱도 제가 선물로 받게 됐어요.
국내에서 만드는 회사 중에 가장 최신 버전인 스틱이거든요.
와! 뭐야? 내가 이기면 이거 라우드.
이기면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와! 사이토님께 메시지를 보냈는데 제가 감사하다고 가르쳐 주신 거 어, 잘 해가지고 이겼다 했는데 엄청 자기도 기분이 너무 좋다고 그러면서 스틱 잘 쓰시기 바랍니다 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어, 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한 분의 스승님께서 계시죠.
우리 정질쌤! 정질쌤은 특히나 더 기분이 좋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정질쌤이 알려주신 콤보가 있거든요. 제가 딱 그걸 해가지고 선생님 제가 했어요! 라고 하고 <laughs> 너무 좋아서 막 피디님을 봤는데 피디님들 두 명이서 스틱 잡아 스틱! 이러고 <laughs> 하셨던 그게 새, 새록새록하네요. 네, 어쨌든 굉장히 즐거웠던 승부였습니다. 네.
그동안 저희가 게임 선정 같은 것들이 처음 해보는 것들 위주였다면 너무나 자신 있어 하시는 리듬 게임을 한번 도전을 해볼까
네. 네. 아니 너무 좋다. 아니 너무 좋은데 다소 불안하네요. 너무나 자신 있어 한다고 하니까 엄청나게 고수다 이렇지는 않고. 네.
생각.
와, 난 천재다! 네. 오늘 리듬 게임 하나요, 그러면?
한번 해보신 게임일 거예요.
어, 설마 얼불춤?
그쵸?
<laughs> 어, 아, 그래도 좀 연습 시간을 주시네요.
다음 주 바로 도전입니다.
아, 칠 일밖에 안 주는 거예요? 아, 진짜로? 가능해요. 제가 진짜 <laughs> 아니, 덕신 피디님은 나를 못 믿는 경향이 있어. 항상 제가 어? 킹오파 구십팔? 가능할 것 같은데요 할 때도 맨날 지금도 안 믿고 내가 해내면 어? 뭐야? 대박! 이런다니까요. 그리고 또 다른 것도 또 안 믿어. 또 몇 번을 보여줘야. 이번에도 시원하게 제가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알겠어요.
가능하십니까?
근데 그 좋아 좋아 좋아. 잘 뽑으면 되죠? 제가 다섯 번 뽑으면 다섯 번 패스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 음악을 통으로 외우면 이렇게 돼요.
아, 근데 뭐 일 단계쯤이야.
그래, 일 단계는 아, 오랜만에 듣는다.
와우.
됐어. 이 단계 클리어! Butterfly Plenty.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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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실수하면은, 그쵸? 알아도 실수하면 날아가는 거잖아요. 아, 이거 봐. 이렇게 된다니까. 열 개? 어! 아! 아!
열 개 콜!
아, 그러니까.
열 개 절대 안 된다, 이거.
그쵸? 아니, 이게 이렇다니까? 여기가 정말 저를 고통스럽게 했던 <laughs> 맵입니다. 저 토끼 앞에 보이시죠? 제가 진짜 사람 환장하게 하거든요. 아! 이게 근데 제일 신나. 아, 네! 아! 어? 쿼리? Q U R E.
네.
돌아가는 게 너무 힘들어서.
아.
와.
이런 거 봤나? 막덕신이 이런 거 봤나? 어우, 진짜 어려워 이거.
오케이. 어허.
어? 늪에 빠졌다. 이게, 이게 진짜 어려워.
너무 약간 이거 연기 아니시죠?
아니에요.
와.
아, 이게 이거거든요?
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에서 십이까지 하고
네. 이어하기는 그날 드로우하는 방식으로 일에서 십까지.
오케이, 오케이. 일에서 십까지. 오늘 일 뽑으면 어떡해요?
쿼리까지만 딱 가시면 이어하기 그 기회만큼 그냥 쿼리에서만 하는 걸로.
어, 알겠습니다. 오디오 인터페이스. 이거 있으면 막 좋죠?
요거 걸고 새 걸로 하실 때까지 딱 구매해서 드릴게요.
와! 네. 제가 요즘에 방송사고를 너무 많이 내가지고 불편해하시는데 오디오 인터페이스 여기서 딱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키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다음 주에 뵙는 걸로 하시죠.
네. 라우드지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 이제 저 좀 응원해주세요. 나 좀 응원해달라고. <laughs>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네, 도전!
바로요?
네, 저 아무 말도 안 할 텐데.
저희는 말할 건데.
나가주시겠어요? <laughs> 김원으로. 네. 아, 이게 뭐야?